한 시 오십 분 마드리드 가는 기차를 탔습니다. 지금 어, 몬세라타 수도원에서 내려오는데 시간 여유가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어, 점심을 못 먹었어요. 열차 카페입니다. 메뉴는 여기 있고 이렇게 사람들 뭐 맥주도 있고 그렇습니다. 카페에 뭐 특별한 건 없고 과자류하고 음료하고 여기 여기 사발면 비슷한 게 있어요. 이게 지금 사발면 비슷한데 요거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Hola, hola. One. 예, one. How much? 아,
It's three euros eighty.
예?
Three euros eighty.
아, yes. 어, 이거 카드로 결제해 보겠습니다. 어, 삼 유로라고 하는데. 오케이. 기차 안에서 라면을 먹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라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젓가락이 없어가지고 아, 그게 좀 흠입니다. 젓가락이 없고. 아, 트렁크 안에 있는 고춧가루만 넣으면 딱, 딱인데. 이거 라면입니다. 이거 라면. 어느 나라에서 만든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라면. 그냥 밍밍합니다. 우리, 우리 입에는. 우물 안 개구리 마드리드 아토차역 도착. 어리어리합니다. 지금 거의 뭐 공항 시스템 공항 같아요. 사람은 뭐 무진장 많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전혀 알 수 없어요. 그냥 가는 거죠 뭐. 남들 가는데 따라갑니다. 인포에 가서 교통권 십일 권하고 유심만 있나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집 찾아갈 겁니다. 사람 보세요. <laughs> 저는 어디로 가야 되는지는 아는 바 없고 그냥 갑니다. 제대로 가는지도 모르고. 지금 숙소에 내, 도착해서 짐 풀고 마트에 가 장을 좀 봐가지고 어, 저녁 해 먹으려고 마트를 찾아가는데 뭐 버스가 백사십육 번 타야 되는데 여기를 잘 못 찾아가지고 한 두 번 왔다 갔다 했습니다. 오, 백사십육 번 버스 왔습니다. 한번 타보겠습니다. Credit card? 어. 아시안마트에 왔는데 무도 있고 또 배추도 있습니다. 양상치 있고 마늘쫑도 있네요. 마늘쫑. 미나리인 줄 알고 냄새 맡았더니 고수였습니다. 여기 파 비슷한 거 한 단 샀습니다. 저는 파 비슷한 거 한 단 샀습니다. 라면에 넣어 먹어보려고요. 라면 코너 같은데 불닭볶음면, 뭐 신라면, 짜파게티 이런 거 다 있습니다. 막걸리를 포함한 소주 뭐 다 있습니다. 참이슬. 딱 나와보니까 하, 한국 식당에 분식집이라고 있네요. 아, 완전히 한국 분위기 내려고 애썼습니다. 다시 지나가면서 보니까 제가 여기서 아시안마트가 중국인들이었는데 여기가 중국인 거리였습니다. 중국인들이 많이 보입니다. 한자도 많이 보이고 중국인 거리 같습니다. 여기가. 많다 오늘. 완전히 짝퉁인데 단속이 오면 이렇게 싹 담아가지고 달아나는 것 같습니다. 경찰이 저기 뒤에, 경찰이 저 뒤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슬슬 탈석이 뜨니까 이제 달아나고 있습니다. 추워가지고 옷 하나 사고, 어, 갈비도 좀 샀습니다. 그리고 사과도 사고 해서 오늘 저녁은 갈비찜에서 먹으려고 하는데 거리에 진짜 사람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는 이렇게 박자박자한 데는 머리가 아픕니다. 머리가 아파요 지금. 빨리 백사십육 번 타고 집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거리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는 이제 버스 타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애들도 공원 같은 데서 뛰고. 제 숙소 근처에 맥도날드도 있고 케이에프씨도 있고 뭐 먹거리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여기도 배달이 잘 많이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배달도 많이 이루어져, 전부 전기자전거로 배달한 것 같습니다. 케이에프씨도 있고. 제 숙소는 다 왔습니다. 이제 여기입니다. 숙소 이제 거의 왔습니다. <laughs> 아, 이거 정신없이 <laughs> 다녔네요. 숙소에 한번 들어가 봅니다. 요 열쇠 특이하게 생겼죠. 밑에서 슉 위로 올립니다. 이렇게 불 빨간 불 딱 들어오면 문이 열린 거예요. 딱 들어가면요, 양쪽에 거울로 딱 돼 있어가지고 뭐 폼 납니다. 집이. 이렇게 또 문 열고 딱 들어가면 요렇게 생기는데 또 가운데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뭐 쇠창살로 된 것 같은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제가 육 층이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누르겠습니다. 어, 왔네요. 오면은 이제 이 딱 열립니다. 골도품 같죠, 아주. 딱 닫으면 이걸 누르면 이 문이 쫙 닫힙니다. 마트에 가서 장도 봐왔습니다. 먼저 오늘 내일부터 춥다 그래가지고 티셔츠 좀 두, 두, 두툼한 티셔츠를 하나 사왔습니다. 스몰로 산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갈비하고 사과하고 양파하고 양송이 버섯, 파, 오이, 김치, 너구리면하고 신라면하고 이렇게 사와서 오늘은 그동안에 야채도 좀 못 먹고 해가지고 어, 오늘은 갈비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념은 가져왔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어, 비빔면입니다. 김치하고 이렇게 먹는데, 사실 비빔면을 먹는 이유는 아까 장을 잔뜩 봐왔는데도 불구하고 갈비찜을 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허기가 져서 비빔면 하나 먹고 갈비찜에서 먹으려고 합니다.